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또는 요거 요거. 예, 여기 온누리예요. 보통 우리가 알기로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젖을 먹는다 그랬는데 음. 아직도 젖을 못 떼고 있으니까. 아, 밥 먹자. 일로 와. 어. 응. 계속 저 엄마만 꼭 따라다닙니다. 음. 물속에서도 음. 그렇고 올라와도 그렇고.
음. 바이바이. 안녕히 가십시오.
사 년 전엔가 어, 새끼를 낳았었는데 그게 실패를 했어요. 사 년 만에 또 새끼도 얻어서인지 상당한 애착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젖을 온누리한테 주다 보니까 음. 엄마가 요즘은 많이 조금 몸이 말랐어요. 그래서 그 그래서 엄마도 좀 걱정이 되고 새끼도 이제 엄마 젖으로만으로는 영양이 부족하거든요.
공처럼 만들어갖고 혹시 갖고 놀다가 좀, 아, 이게 먹이로 생각해갖고 좀 먹었으면 합니다.
No, no.
네.
워낙 날씨가 더워갖고 네. 좀 시원하라고 지금 물 좀 뿌려주고 있어요. 자, 미꾸라지를 한번 줘보려고요. 작은 거니까 또 산놈이고 그래서 갖고 놀면서 좀 먹지 않을까. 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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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먹네, 잡아먹어, 저. 오케이, 잘 먹네.
My, my.
좋은 아침. 어, 왔어. 어유, 엄마 찾아왔어? 어구, 달려.
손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 예.
뭐 모기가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뭐 모기통이 몸에 있는 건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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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도 제 발자국 소리만 나면 우르르 몰려와요. 이 녀석들이 일명 우리 집 스토크 닭들이에요. 뭘 쳐다보고 있어. 계란 가져가는데. 오메.
나한테는 안 와.
어머니한테는 안 와요?
예.
같이 키우는데 참 좀 이상해요, 닭들이. 코코 일로 와봐. 고고고고고.
그래요?
코코.
오케이.
잘해줘도 이, 나한테는 별로 안 오는 것 같아. 아주 좀 서운한 면이 있어요, 그래도.
아니 이 집 닭은 맨 사람 옆에서만 이렇게 놀아.
예. 예. 예.
개보다도 더 저기야.
<laughs>
이 집 닭은.
우리 집 닭은 다 도망가는데 이 집 닭은 이상한 닭들이야. <laughs>
이리 와. 어구, 엄마 쫓아오네. 그래서 얘네들이 있으니까 좀 외로움도 없고 귀농의 그 적응을 이 닭들로 인해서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어구, 예뻐라. 날씨도 흐린데, 어? 안 추웠어? 어휴, 일 등이야, 일 등. 잘들 데리고 잤어? 사람 먹어도 되는 이 보약이에요, 이거. 우리 먹는 건데 <laughs> 얘네들 건강하게 자라라고 어, 이렇게 물에 좀 타주는 거예요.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라. 꼬꼬야, 새끼 왔다. 어구, 우리 꼬꼬 애기 왔어, 애기. 애기, 애기 보자. 자, 애기. 애기 왔네. 어디? 자, 애기 왔어요. 어구, 쳐다보는 거야?
아, 지금 병아리 우리 닭들 옆에다 지금 내려다 놓은 거예요?
예, 이 정도 컸으면 같이 이렇게 놔도 이제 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같이 가 놀아봐, 놀아봐. 어, 자, 엄마 품으로 가자. 어구, 놀아봐.
No, no. Oh yeah.
<laughs> 웬일이야, 니네도 나한테만 이렇게 달라붙네. 꼬마 병아리들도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랐으면 좋겠고요. 어, 우리 꼬꼬들도 지금처럼 잘 저를 따르면서 서로 친구처럼 아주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뭐예요?
아, 얘는 주머니 여우라고 해요.
아야야야, 아, 아, 아.
어휴.
Yes.
되게 꼭 잡고 있는데요?
네, 꽉 잡고 있죠. 네, 이렇게도 안 떨어져요. 일단 나무를 타고 다니는 애들이라서 손이나 꼬리가 다른 애들이랑 좀 틀린데요. 보시면 느낌이 고무 같은 느낌이에요. 손바닥이. 그 나무에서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돼 있고 고무처럼 돼 있죠.
오. 오. 이야.
떨어지지가 않죠.
잡고 있는 게 아니죠?
네. 나무 타기의 고수예요.
와.
음, 잘했어. 그렇지. 매달리고 왔어?
어, 씻어, 씻어.
에?
씻었어.
씻었어?
아, 혜씨, 아, 오줌 쌌어요.
오줌이요?
네, 아, 또 쌌네. 엄마가 얘를 키우질 않아서 잘 품고 있다가 어느 날 얘를 던져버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인공포육을 하게 된 거예요. 자고 있어.
No.
여기서 잘 놀고 있어. 예? 아, 얘도 이제 좀 커서 이제 독립할 시기가 이제 곧 오는데 계속 이렇게 저한테 붙어 있어서 좀 걱정이 되긴 해요. 혼자 좀 잘 지내고 이제 적응 좀 했으면 좋겠는데 맨날 이렇게 따라다니고 잠깐만 비워도 불안해하고 그러니까요. 걱정이 되죠.
아, 이게 뭐예요?
어렸을 때 엄마 주머니 느낌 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안에 넣고 다니던 주머니거든요. 넣어놓으면 잠을 잘 자요. 편안해서.
해시. 해시랑 같은 아픔이 있는 아이여서 해시랑 같이 있으면 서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데리고 왔어요. 둘이 있으니까 따라오지도 않네. 캐시랑 해시가 싸우지 않고 잘 지내다가 나중에는 더 커가지고 큰 물에 같이 들어가가지고 가족도 만들고 이래갖고 행복하게 알콩달콩 살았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지 어디?
안녕. 해시가 안녕. 인사해봐. 안녕. 야, 너 말 잘한다고 소문 다 내놔서 빨리 해. 나만 이상한 사람 된단 말이야. 안녕. 음, 좋아라는 말하고 누워라는 말을 정확히 한 것 같거든요.
확실하게 들린다면 어떤 거였어요?
누워, 좋아 이 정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좋아.
네, 좋아.
좋아, 확실하게 들렸던 것 같아요. 본인이니까 믿음, 믿어야 되는데 참 진짜 웃긴 것 같아요. 코가 이렇게 말을 하지? 아, 신기하네.
일반적으로 아시아 코끼리가 사람의 말처럼 이렇게 복잡한 발성을 흉내내기라는 어렵습니다. 형태학적으로. 코식이는 사람의 말을 학습하고 따라하기 위해서 본인만의 독특한 방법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본인의 코를 입에 물고 코에서 나오는 그 바람을 여러 가지 근육을 조절해서 그러한 소리를 지금 발성을 하고 있습니다.
결속력이 아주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따라하게 되고 이제 흉내내게 되고, 그러니까 그만큼 사육사하고 코끼리하고 사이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꼭 말을 따라 한다기보다는 저와 같이 대화를 하는 그런 느낌이어서 저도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코식이가 잠들 때 마지막 본 사람이 저였고, 처음 이제 자고 일어나서 처음으로 보는 사람이 또 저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저를 받아준 것 같아요. 괜찮다, 뭐 좋은 사람이다, 그렇게 인정을 해줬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말이 사랑이잖아요. 저는 또 코식이랑 오랫동안 같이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사랑해라는 말은 꼭 알려주고 싶습니다.
좋아, 좋아.